안녕하세요, 흐꾸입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오늘은 파이널 판타지 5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또 가볼까요? 자, 오늘은 이제 고대 도서관, 이제 미드를 만나러 왔죠. 이 고대 도서관에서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지금 제 레벨을 보시면 지금 다 22잖아요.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 5의 배수로 맞추셔야 돼요. 최소한 제가 22니까 저도 레벨업을 해서라도 25를 맞춰놔야 됩니다. 근데 25를 전원 다 맞춰버리면 전멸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이게 무슨 소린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기서 청마법 중에 레벨 5 데스라는 걸 배웁니다. 이 레벨 5 데스로 나중에 뭐 노가다 뛸 때 좋은 것도 있고 이것저것 써먹기가 굉장히 좋은 그 청마법이기 때문에 이 레벨 5 데스를 배우려면 5의 배수로 레벨업을 맞춰야 돼요. 하지만 이제 전원 다 레벨 5로 맞춰버리면 저희가 전부 다 즉사가 돼버리니까 최소한 한 놈 정도는 레벨 5가 안 되든가, 아니면 한 놈만 레벨 5에 맞춰서 별로 5의 배수에 맞춰서 만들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고대 도서관 들어가기 전에 레벨을 어느 정도 작업을 하셔서 5의 배수로 맞추고 들어가세요. 근데 전체 다 맞추시면 안 됩니다. 우선은 시작하죠. 미드? 미드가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시드박스의 손자냐고 그러죠? 에이씨. 미드가 행방불명이랍니다. 마물의 소굴이래요, 지하는. 무슨 책을 찾는다고 하더니 미드가 그때부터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요거 회복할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고대 도서관 먼 옛날에 책들이 잠든 곳이라고 합니다. 지하에 있는 책 중에서는 마물이 신 것들도 있다고 하죠. 여기보다 훨씬 더 남쪽으로 내려가면 자콜이라는 마을이 있다고 해요. 바람의 신전 부근에 나타난 마물을 이 도서관 지하에 봉인을 했대요. 그놈이 비블로스라고 합니다.
이 신비한 지팡이를 타이쿤에 사는 그분께 드려야겠다. 이게 아마 그 치유의 지팡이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놈한테 에어로라를 배울 수 있어요? 근데 잠깐만, 학습이 누구누구 돼 있었더라? 아, 얘가 학습이 있었나? 아, 학습 안 돼 있구나. 이놈이 레벨 데스를 쓰는 놈이에요. 지금 우리가 안 걸리죠? 제가 레벨이 안 맞춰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어차피 지금 얘는 이도저도 안 되고요. 이게 청마법을 배우기가 굉장히 짜증나는 곳이에요. 보이죠? 에어로, 레벨 데스. 저거를 익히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레벨 작업을 좀 하고요. 이 다음 영상으로 약간 편집을 해서 제가 우선 레벨 데스랑 에어로라 그리고 다른 스킬들 얻는 거 영상을 따로 붙여넣기 하고 그리고 이제 진행을 하는 방향으로 하죠. 자, 우선은 레벨 데스는 지금 현재 아직 제가 레벨이 안 맞춰졌으니까 다른 것부터 익히는 걸로 해보죠. 이 새끼. 이놈이 이제 달의 피리를 써주면 좋겠는데 써줄까요? 달의 피리 썼죠? 자, 달의 피리는 익혔습니다. 얘는 이제 죽이고 나면 달의 피리는 어차피 익혀져요. 그쵸? 달의 피리를 익혔습니다. 자, 이제 또 다음 거 한번 또 익혀보죠. 자, 우선 이놈한테 우리 에어로라도 익힙시다. 자, 이렇게 맞았죠? 우리 에어로라 좀 생각보다 써먹을 일은 그렇게 딱히 없는데 그래도 좋아요. 자, 이젠 레벨 데스를 익힐 거예요. 일부러 제가 죽여놓고 레벨 배수를 맞춰놨습니다. 좀 기다리죠. 자, 죽었죠? 왜냐면 파리스한테 학습이 있거든요. 얘는 죽이죠, 이제 빨리.
자, 레벨 5 데스 익혔죠? 자, 우리 이제 guard off 한번 도전해보죠. Guard off가 뭐냐면 그 조련사가, 마수 조련사가 이 조종하기라는 걸 배우셔야 돼요. 걸려! 조종에 성공했죠? 자, 보시면 기다려요. 네, guard off 쓸 수 있죠? 이거를 우리 동료 그 학습 익히고 있는 애한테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파리스 썼죠? 방어력이 하락했죠? 자, 죽여요. 이제 얘한테 볼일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기서 지금 어디야, 마법 현재 지금 여기서 얻은 게 레벨 데스. 이 레벨 데스는 말했지만 동료들을 누군가 죽여서라도 레벨을 다르게 만들어 놔야 돼요. 이해 가시죠? 레벨 배수가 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리피리 버서크 만드는 거 이것도 지금 익혔고요. 그리고 에어로라 이것도 좀 전에 익혔고요. 그리고 guard off, 이 guard off가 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마수 조련사를 약간 키우신 다음에 키우시다 보면 이제 조종하기라고 있어요. 그 조종하기로 아까 그 가면 쓰고 있던 놈이 있었잖아요. 걔를 조종해서 guard off를 학습이 달린 우리 동료한테 직접적으로 써줘야 됩니다. 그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시 원래대로 다 할 거 했으니까 레벨업 다 하고 이제 뭐 청마법도 다 했으니까 이제 스토리 진행하죠. 자, 이제 우리 그 청마법들을 전부 다 얻으셨으면 이제 스토리 진행을 하죠. 여기서 어디 가볼까요? 길이 열렸네요. 그죠? 이 구멍은 뭘까요? 저쪽 길이 또 열렸고요. 일로 들어가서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렇게 또 길이 열렸고요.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될까요? 여기는 이렇게 이쪽 벽 있죠? 붙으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들어왔고요. 저기 상자가 하나 보이네요. 에테르.
여기 느낌표 뜨네요. 자, 여기가 뭐냐면 소환수 이프리트를 얻는 곳입니다. 자, 여기 책이 보이시죠? 말 거세요. 내 이름은 이프리트. 오랜 시간 이 책에 갇혀 있었다. 나의 불길을 견드린 자만이 나를 불러낼 자격이 있다. 원체 제가 다 근접으로 데리고 왔기 때문에 금방 잡아요. 아, 마법 써라. 나 그냥 7터이니. 오, 조금 불안한데 이럴 걸 대비해서 얘를 데리고 왔죠. 어빌리티를 착용을 했죠. 네, 내가 졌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소환수 이프리트를 얻었습니다. 소환수 이프리트. 자, 또 가볼까요? 자, 이쪽 길. 여기는 아무도 지나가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어? 무슨 일이죠? 그럴 때 저희가 아까 방금 이프리트를 얻었잖아요. 그 이프리트가 BK 새끼들아! 이렇게 된 거예요. 아씨, 왜 이러냐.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상자, 피닉스 꼬리. 여기서 사다리 클릭하시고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세이브 포인트 저장하시고요. 어느 정도 정비를 하시고 출발합시다. 딱히 근데 정비할 게 있나요? 자, 여기 그리고 여기 있는 보스한테 우리가 청마법을 하나 얻을 수 있거든요. 이름이 뭐였더라? 매직 모식인가가 있는데 MP 깎아버리는 거? 매직 로드인가? 매직 해머인가? 매직 해머인가? 매직 해머 같네. 그런 이제 그 청마법이 있는데 그게 MP를 반으로 깎아버리는 걸 거예요. 그것도 한번 얻어보려고 노력은 해보겠는데 혹시나 못 얻으면 그냥 넘어가죠. <laughs> 학습 얘도 있고, 이게 그 전체 공격 그게 아니기 때문에 학습을 좀 여러 명 장착을 해놔야 돼요. 얘는 있어야 되고, 흐꾸는 양손잡기를 해야 되는데 운 좋게 즉 가라프나 파리스한테 써주길 바래야죠. 가죠. 자, 제 보스고요. 저 사람은 누구지? 제가 아까 미드예요, 미드. 근데 미드한테 가려고 할 때 보스가 나타납니다. 가라프. 느낌이 안 좋아. 이놈의 시새끼가 보스고요. Magic Hammer nice. 자, 저거를 다행히 제가 원하는 놈한테 써줬어요. 도깨비 방망이도 훔쳤고요. 자, 지금부터는 뭐 팹시다. 컴퓨도 걸어요. 자, 이제 무조건 때립니다. 제 이제 화염마법이나 파이라 이런 거 쓰면 금방 잡거든요. 근데 저는 어차피 지금 전부 다 보시다시피 지금 이 지경이기 때문에 평타로 어떻게 하든 자꾸 넘어갈게요. 다행히 제가 원하는 매직 해머는 얻었어요. 자, 갑시다. 평타. 오이씨, 이러면 내가 난감한데.
자, 장기간 누가 이기나 해보자 그래. 아니면 우리 쉽게 갑시다. 아이, 귀찮다. 자, 우리 예, 어디 갔어? 던지기로 어디 갔냐? 아, 아이템 쓰기. 아씨, 마법사 가야 되는구나. 화둔 한번 쓸까요? 죽어라. 아, 죽었네. 자, 이렇게 보스도 끝났고요. 저처럼 이런 식으로 오지 마세요. 아주 개 그지 같네. <laughs> 무조건 그 흑마법사 하나 데리고 오세요. 마법 쓰면 금방 잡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저처럼 이 근접으로 오지 마세요. 프로테스 거는 건 생각도 안 하고 왔네. 그래도 저는 매직 해머를 얻었습니다. 그걸 만족해야죠 뭐. 보스가 그랬다고 어려운 것도 아니었는데, 그쵸? 독서 중이니 방해하지 마세요. 설마 너 지금껏 책을 읽고 있었어? 야, 책에 얼마나 빠져들었으면 뒤에서 뭐 몬스터가 나오고 쇼를 했는데도 아무것도 몰랐대요. 슬슬 돌아간다고 하죠. 어떻게 가려고? 아, 미드만이 아는 비밀 통로가 있다고 하네요. 오, 길이 열렸어요. 저 어딜까요? 미드. 무사했다고 하죠. <laughs> 지를 구하러 간 거였는데 지는 아예 아무것도 몰랐어요. 화력선을 움직일 수 있게도 만들어준답니다. 무슨 굉장한 책을 찾아냈대요. 빨리 시드 할아버지한테 알려야겠다고 하죠. 시드? 지금 미드한테 지금 시드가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서 좌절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미드는 그걸 믿질 않죠. 지금 시드를 얘기해주죠. 미드는 이렇게 연구에 대해서, 아니, 시드가 연구에 대해서는 굉장히 좌절도 안 하는 그런 할아버지로 알고 있는데, 지금 시드가 지금 사건이 터지고 나서 완전히 지금 좌절했다는 말을 듣고 미드가 그럴 리가 없다 이거죠. 굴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얘기하죠. 파리스가.
자, 이제 고대도서관 다 끝났고요. 자, 걸어서 다시 아까 우리 카르낙 마을로 걸어가세요. 쭉쭉 갑시다. 카르낙 마을에 오셔서 여기 술집으로 들어오세요. 술집으로 들어오셔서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시드가 있죠? 시드! 미드가 오지 않았냐고 그러죠. 나는 이제 글렀다고 하죠. 완전 이렇게 좌절하고 있을 때 미드가 나타났습니다. 미드가 지금 시드를 막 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땡깡 부리는 거죠. 할아버지는 바보라고 하죠. 어떤 일에도 굴하지 않는다더니 왜 굴하냐 이거지. 왜 좌절하냐 이거지. 미드. 실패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고 시드가 맨날 그렇게 얘기했나 봐요. 그래, 네 말이 옳다 그러죠. 땅의 크리스탈이 어디 있는지 지금 모른다고 하죠. 화력선이 필요하다고 하고요. 아까 미드가 고대도서관에서 뭔가 찾아냈다고 그랬죠? 미드 보고 바로 시작하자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 마을은 할 건 다 했고요. 자, 이제 우리 여기 화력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미드가 왔어요. 비켜! 근데 가라프가 뭔가 좀 이상해요. 가라프가 아까부터 좀 이상하다 싶었다고 하죠. 기억이 조금씩 돌아오는 것 같아요. 쿠루루. 아까 말했죠? 옛날에 초창기에 말했었잖아요. 제가 가라프의 손녀 한번 나온 적 있죠? 그 세이렌 잡을 때. 아까 그 미드가 한 행동이 가라프 옛날에 쿠루루가 가라프한테 했던 행동이랑 똑같았던 거죠. 그쵸? 쿠루루 기억합니다. 조금씩 기억하는 것 같아요. 나는 이 세계 사람이 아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이 세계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죠? 다른 세계에서 운석을 타고 왔지. 30년 전 우리가 이 세계에 봉인한 사악한 자가 부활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요게 이제 운석을 타고 날라왔다고 해요. 사악한 자? 자, 우리 이제 끝판왕이죠? 엑스데스. 마도사 엑스데스 말이다. 4개 크리스탈을 모았었나봐요. 아, 크리스탈의 힘을 빌려서 엑스데스를 봉인을 한 거예요.
요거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셨을 거예요. 이 돌이 하나씩 하나씩 크리스탈이 깨질 때마다 저 돌이 하나씩 하나씩 깨지거든요. 없어지거든요. 30년 전에 이미 운석을 타고 이 세계에 온 적이 있다고 하죠. 4개의 크리스탈이 부서지면 엑스데스의 봉인이 풀린다고 합니다. 엑스데스를 부활시키면 안 된다고 하고 쓰러집니다. 자, 이제 일어났고요. 다들 자고 있네요. 시드를 한번 깨볼까요? 완성했다고 하죠. 바람이 없어도 움직일 수 있는 배라고 합니다. 이 배를 타고 땅의 크리스탈을 땅의 크리스탈을 찾으러 간다고? 그리고 시드하고 저 누구야 미드는 고대 도서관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 있으면 고대 도서관으로 오라고 하죠. 어차피 조만간 바로 가야 돼요. 자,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고대 도서관은 마무리가 됐고요. 고대 도서관에서 제일 중요했던 포인트가 우리 청마법 레벨 5 데스, 이놈은 꼭 익히셔야 됩니다. 이건 나중에 쓸모가 있어요. 레벨 5 데스만큼은 꼭 익히세요. 다른 거는 솔직히 안 익혀도 상관이 전혀 없는데 레벨 5 데스만큼은 꼭 익히시고 힘드셔도 좀 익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했지만 동료들 중에 누군가를 죽여요. 일부러 죽여서 레벨을 좀 다르게 맞추십시오. 그래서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만, 두 명 정도만 레벨 5 배수만 맞춰 놓으시고 걔를 잡아서 레벨 5 데스를 익히시고 나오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사냥하시면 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